안녕하십니까. 직접 매입한 차량만 판매하는 추영준 중고차 추영준 팀장입니다. 헤이딜러 앱을 통해 경남 사천에 방문드려 매입한 차량은 미니쿠퍼 컨트리맨 D all four 등급의 차량으로 이천십육 년 등록, 주행거리 육만 팔천 킬로미터, 짧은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비흡연 무사고 차량입니다. 타이어 네 짝 이천이십 년도와 이십일 년도에 교체되어 현재 트레이드 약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의 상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실내 시트 사용감과 전체적인 상태 매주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면과 측후면에 열차단 썬팅과 이 채널 블랙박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실내에는 호일 매트가 시공되어 있으며 거치대와 하이패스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상품화 작업이 완료되면 상세 설명과 판매 금액을 다시 한번 업로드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직접 매입한 차량만 판매하는 추영준 중고차 추영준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성능 점검장에서 검사를 맡기 위해 대기 중인 차량 상태를 보여드립니다.